안녕하세요. 행운멘토 나비쌤입니다. 1월 30일 금요일 오늘의 띠별 운세입니다. 쥐띠분, 그동안 막혀있던 힘든 일들이 서서히 풀리기 시작하는 시점입니다. 조급해하지 말고 마음을 굳게 다진 채 침착하게 기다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변 사람들의 도움을 기꺼이 받는다면 해결의 실마리는 더 빨리 보일 것입니다. 연애운, 주변의 말이나 상황에 따라 마음이 흔들립니다. 일희일비하기보다는 태연하게 중심을 지키는 편이 관계를 안정시킵니다. 사랑의 방향은 결국 스스로의 선택에 달려 있으니 흔들리지 마세요. 금전운, 새로운 것을 버리기보다는 지금 하던 일을 꾸준히 이어가는 편이 좋습니다. 좋은 때를 기다리며 더 배우고 정진한다면 노력한 만큼의 보상이 따릅니다. 기본을 지키는 태도가 재물운을 단단히 받쳐줍니다. 행운의 컬러는 주황색입니다. 소띠분, 기대했던 결과가 바로 나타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외부 요인보다는 스스로의 선택과 준비에서 원인을 찾는 것이 현실적인 해법입니다. 지금은 남을 탓하기보다는 문제점을 점검하고 바로잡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연애운, 조급함을 내려놓는 순간 관계는 훨씬 수월해집니다. 억지로 앞당기려고 하지 말고 자연스러운 흐름에 맡기는 편이 좋습니다. 마음이 이끄는 방향을 받아들인다면 사랑은 무리 없이 이어집니다. 금전운, 현재의 역량에 비해 욕심과 부담이 커져 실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 상태로 밀어붙이면 손실이 커질 가능성이 있으니 반드시 점검이 필요합니다. 지금은 확장보다 정리와 조정이 우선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금색입니다. 호랑이띠분, 다소 위태롭고 불안하게 느껴질 수 있는 하루입니다. 그러나 조심스러운 태도로 임한다면 큰 탈 없이 지나갈 수 있습니다. 이미 가진 것을 소중히 여기고 지켜내는 자세가 오늘의 흐름을 안정시켜 줄 것입니다. 연애운, 서로의 의견이 맞서며 오해가 쌓이기 쉽습니다. 마음이 불편해지고 긴장감이 커질 수 있으니 잠시 거리를 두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문제에서 한 발 물러나 바라보면 감정은 자연히 가라앉습니다.
금전운, 답답하고 손해를 보는 듯한 느낌에 혼란스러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베푼 만큼 반드시 돌아오는 것이 있으며 그 가치는 즉각 드러나지 않을 뿐입니다. 지금의 희생은 훗날 큰 복으로 이어집니다. 행운의 컬러는 갈색입니다. 토끼띠분, 상황이 크게 흔들리지 않고 비교적 오랫동안 유지되는 흐름입니다. 눈에 띄는 변화나 성과는 크지 않으나 전반적으로 안정적이고 믿을 만합니다. 지금은 결과를 서두르기보다 현재의 기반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연애운, 어두운 터널을 지나며 점차 밝은 빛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럴수록 겸손하고 낮은 자세를 유지하는 것이 위기를 넘기는 열쇠가 됩니다. 조급함을 내려놓으면 관계는 한층 부드러워집니다. 금전운, 외형을 키우기보다 내실을 다질 때입니다. 도움이 되지 않은 인연이나 지출은 단호하게 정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불필요한 것을 덜어낼수록 오히려 좋은 기회가 들어옵니다. 행운의 컬러는 파란색입니다. 용띠분, 보름달이 지나면 초승달이 오는 법입니다. 한 차례 좋았던 흐름이 서서히 잦아들며 지금은 확장을 꾀하기보다 현상 유지를 도모해야 할 시기입니다. 평소보다 두 배의 노력이 필요하지만 이 시기를 잘 넘기면 다시 상승의 기회를 맞이할 수 있답니다. 연애운, 현재는 다소 불편한 국면에 놓여 있으나 인내와 현명한 대처로 충분히 풀어갈 수 있습니다. 오히려 이 과정을 통해 신뢰와 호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위기 속에서도 긍정적인 태도를 잃지 않는다면 관계는 더 단단해집니다. 금전운, 정리해야 할 일들이 쌓이며 마음이 무거워질 수 있습니다. 우울한 감정이 번지기 쉬우나 미루지 말고 하나씩 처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새로운 다짐으로 속도를 낸다면 상황은 생각보다 빠르게 정리됩니다. 행운의 컬러는 무지개색입니다. 뱀띠분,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져 순간적으로 당황하기 쉬운 하루입니다. 주변이 어수선해지며 해결책을 찾느라 분주해질 수 있습니다. 이럴수록 언행을 최대한 삼가하고 조심스럽게 상황을 관망하는 편이 안전합니다.
연애운, 그동안 기울여온 노력에 대해 만족스러운 결과가 나타납니다. 때가 무르익어 하나의 국면을 정리하거나 마무리하는 흐름입니다. 뿌듯함과 보람을 함께 느끼게 되며 매우 길한 운세입니다. 금전운, 바람이 스치듯 크고 작은 변동은 있으나 전반적인 진행은 순조롭습니다. 감정 기복만 잘 다스린다면 계획한 대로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차분함을 유지하는 것이 성공의 관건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흰색입니다. 말띠분, 문학이나 철학처럼 정신을 깊게 하는 공부가 도움이 됩니다. 마음이 붕 떠 있다면 스스로를 한 곳으로 모으는 수행이 필요합니다. 성공의 첫걸음은 외부가 아니라 나 자신을 다스리는 데서 시작됩니다. 연애운, 색안경을 벗는 순간 진정한 사랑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고정관념에 사로잡혀 상대를 왜곡되게 바라본다면 결국 손해는 자신에게로 돌아옵니다. 있는 그대로를 보려는 태도가 관계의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금전운, 주변 사람들의 조언 속에 해결의 실마리가 숨어 있습니다. 귀인의 도움이 따르는 시기이니 어려움이 있다면 혼자 버티지 않아도 됩니다. 필요할 때 주저하지 않고 도움을 청하는 것이 오히려 현명한 선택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초록색입니다. 양띠분, 이리저리 주변을 잘 살펴보면 필요한 것이 이미 가까이에 있습니다. 멀리서 답을 찾기보다 지금 곁에 있는 사람과 환경을 주의 깊게 보아야 합니다. 세심한 관찰이 오늘의 흐름을 바꾸는 열쇠가 됩니다. 연애운, 마음과 달리 일이 꼬여 답답하고 긴장되는 상황이 생길 수 있습니다. 초반에는 지체되고 난항을 겪으나 오래가지는 않습니다. 결국 상황은 좋게 풀리며 인내한 사람이 마지막에 웃게 되실 겁니다. 금전운, 궁지에 몰린 듯 느껴지더라도 반드시 빠져나갈 길은 있습니다. 넘어질 듯 하다가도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희망을 놓지 않는 태도가 재기의 발판이 됩니다. 행운의 컬러는 분홍색입니다. 원숭이띠분, 몸과 마음이 모두 바쁘고 잦은 변화가 이어지는 하루입니다. 변화를 거부하기보다 함께 적응해 나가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처음에는 불편하고 어색하지만 이내 상황은 자연스럽게 정리될 것입니다.
연애운, 어려운 일이 다가올 수 있으니 지금부터 대비가 필요합니다. 불안한 마음을 결연한 의지로 전환한다면 충분히 극복할 수 있습니다. 흔들리지 않는 태도가 관계를 지키는 힘이 됩니다. 금전운, 큰 움직임 없이도 기쁜 일이 자연스럽게 찾아옵니다. 그동안의 노력이 무르익어 결실로 이어지는 흐름입니다. 무리하게 확장하기보다는 현재의 상황을 잘 유지하는 편이 유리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회색입니다. 닭띠분, 지금은 속도를 내기보다 휴식하는 마음가짐이 필요합니다. 완전히 새로운 일을 벌리기보다는 지금까지 해오던 일을 유지하며 차분히 이어가는 편이 좋습니다. 무리하지 않고 흐름을 지키는 태도가 오히려 도움이 됩니다. 연애운, 밖으로 나가기보다는 안에 머무르는 것이 더 안정적입니다. 경솔한 말이나 행동은 오해를 부를 수 있으니 신중한 판단이 필요합니다. 오늘은 차분히 집안에서 마음을 가다듬는 시간이 둘 관계에도 도움이 되실 겁니다. 금전운, 과거의 실수나 잘못을 바로 잡아야 할 시점입니다. 과오를 인정하고 하나씩 고쳐 나아간다면 상황은 자연스럽게 개선됩니다. 정직한 정리가 결국 좋은 결과로 이어집니다. 행운의 컬러는 노란색입니다. 개띠분, 생각지 못했던 사람으로부터 도움을 받게 됩니다. 귀인을 경계하기보다 너그럽게 맞이한다면 일이 한결 순조로워집니다. 오늘 만나는 사람에게 먼저 친절을 베푼다면 좋은 기운이 되돌아옵니다. 연애운, 두 마리 토끼를 쫓으면 결국 모두 놓칠 수 있습니다. 욕심을 내려놓고 마음을 낮춘 겸손한 태도가 필요합니다. 하나에 집중하는 선택이 관계를 안정시켜줍니다. 금전운, 해결해야 할 일이 많아 분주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혼자 감당하기보다 여러 사람의 도움을 받는 편이 훨씬 수월합니다. 특히 아랫사람이나 실무자의 협조를 받는다면 일이 빠르게 정리됩니다. 행운의 컬러는 빨간색입니다. 돼지띠분, 이미 많은 부분을 성취하여 비교적 안정되고 만족스러운 상황입니다. 지금은 더 넓히기보다 현재의 성과를 지키고 유지하는 편이 현명합니다. 욕심을 줄일수록 오히려 마음의 평온과 행복이 커져갑니다.
연애운, 겉으로는 조용하지만 마음속 불안과 의심이 커지기 쉽습니다. 외로움이 깊어질수록 상황은 정체되며 진전이 더뎌집니다. 용기를 내어 한 걸음 움직인다면 그 지점부터 답답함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금전운, 불길해 보이는 유혹이나 달콤한 제안이 늘어나는 시기입니다. 겉만 번지르한 선택은 결국 후회를 남길 수 있습니다. 오늘은 특히 신중함을 거듭하며 조심 또 조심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은색입니다.